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티파니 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벤트 스마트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짜잔! 여기 벤트 스마트 제품은 4가지 사이즈고요. 여기 앞에 보시는 게 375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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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800mm입니다. 800mm, 그리고 1.8리터, 1.8리터고요. 마지막으로 4.4리터입니다. 4.4리터인 제품. 자, 벤트 스마트는 보관 방법을 알려주는 벤트 스마트입니다. 그래서 생기 있게 과일하고 채소, 과일과 채소에 맞게 공기순환을 조절할 수 있는 벤트 스마트는요, 식재료를 싱그럽고 더 자연스럽게 더욱더 오래 지킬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자, 스마트는 과일 채소 보관, 특히 공기순환, 여기 보시면 공기 순환할 수 있는 뚜껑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두 개. 그러니까 이거 반틈만 열을 것이냐, 다 열을 것이냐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깔끔한 냉장 보관이, 냉장고 정리가 깔끔하게 잘 된다는 점, 이렇게 포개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겹쳐서 놓아도 사이즈가 딱 맞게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우수한 공간 활용, 보관하실 때 정리하고 보관할 때 이렇게 겹쳐서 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공기순환을 돕는 바닥, 바닥이 그냥 이렇게 바닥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또 차가운 공기가, 냉기가 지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물이 안에 맞춰도 위에가 살짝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서 물에 완전 젖혀지거나 밑에 트레이가 없어도 보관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하시기엔 너무 좋은 제품이라는 거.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다양해서 여기 앞에 채소 모양 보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여기 사이즈에 맞게 과일을 담든 채소를 담든, 그리고 제가 사진으로 딱 보여드릴 건데 어떤 과일이 뚜껑을 얼마나 열어야 되냐, 하나를 다 열어야 되나, 여기 반을 열어야 되냐, 다 열어야 되냐 돼 있거든요. 이런 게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시니 이번에 할인할 때 여러분들께서 장만하셔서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제품 잘 활용해 보셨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375ml는 두 개가 한 세트로 나가는데요. 이거는 정가가 23,600원이에요. 정가가 23,600원인데 15% 해서 20,100원, 20,100원. 거기에 멤버 가입을 하셔서 멤버 할인을 하면 18,090원이에요. 18,090원. 800ml. 겹쳤던 이 800ml는 하나예요. 하나고요. 이게 정가가 19,800원이에요. 19,800원. 15% 할인을 하면 16,800원. 16,800원인데 거기 멤버 할인을 하면 15,200원입니다. 15,120원이에요. 15,120원. 그리고 1.8리터. 1.8리터는 정가가 27,500원이에요. 27,500원. 15% 할인을 하면 23,400원. 23,400원에 멤버 가입을 해서 멤버 할인을 받으시면 21,060원이에요. 21,060원. 그리고 마지막 4.4리터. 이 사이즈가 너무 보관하기 너무 좋아요. 저는 짜투리에 있던 것들, 저희 좀 채소를 많이 먹어서 상추나 이런 거 보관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양배추 보관하거나 양상추 보관하기도 너무 좋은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따로 구입을 하실 때 정가가 56,300원이에요. 56,300원. 근데 15% 할인을 받으면 47,900원, 47,900원이고요. 거기에 멤버 할인을 받으시면 43,110원이에요. 43,110원. 이렇게 다 하나씩 15% 할인을 하는데 이거를 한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전체 이 여섯 가지죠. 다섯 가지네요. 다섯 가지를 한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정가가 127,200원이에요. 127,200원인데 이거를 한 세트로 구입하실 때 특혜가 30%를 할인해 주세요. 30%를 할인을 하면 89,100원이에요. 89,100원. 30% 해서 89,100원인데 멤버 가입을 해서 멤버 할인을 받으면 80,130원. 80,130원에 이 세트를 다 가져가실 수 있는 제품이신데 이 한 세트를 하면 이렇게 증정까지가 있어요. 무지개 조리채, 볼 이렇게 따로 쓰셔도 되고 야채 담아서 이렇게 담아도 되고 이렇게 같이 쓰셔도 되는 제품. 이 제품이 같이 가세요. 이 제품만 따로 또 팔거든요. 근데 이번 행사할 때 이 제품 할인할 때 이 제품도 같이 증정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좋은 제품, 정말 이거 비싼 제품이고 네, 이 비싼 제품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할인을 할 때 증정까지 같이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